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명대신입니다.
예. 오늘은 63년생 토끼띠 분들의 6월 운세는 어떤가요?
네. 네. 63년생 6월 운수. 이거 뭐 문서 크게 잡는 올해 이저 6월 달에 아주 좋은 일 있겠는데요. 자, 금전도 보이고요. 아, 내가 횡재하는 거 보여요. 복권을 사시면 당첨되실 것 같아요. 좋은 횡재수가 많이 보이거든요. 아, 이거 완전히 이제 63년생이죠. 원래는 3재거든요. 3재인데 복삼재이신 거예요. 그래서 3재라도 요때 만약에 내가 어디 움직여야 된다, 다니는 직장이나 사업이나 한다면 6월 달에 하시면은 좋으시겠어요. 자, 이렇게 근심이 있는 것도 6월 달에는 좀 편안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6월달 꼭 복권을 사세요. 이렇게 온기가 좋고, 왜냐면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돼 있고요. 장사를 해도 손님들이 왠지 소문이 나서 한 분씩 두 분씩 또 이렇게 단골이 는다고 보이고요. 아, 나 이렇게 금전도요, 회전이 되는 걸로 보여요. 6월 달에요. 그래서 6월 달에는 아주 63년생들 여기 계묘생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또 삼재니까 항상 또 조심하시는 게, 그래도 또 뭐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조금 너무 막 사람이 운기가 좋다 그러면 막 신나서 또 이렇게 또 조금 좀 저가 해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신다면 6월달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에서도 좋고요. 좋으니까 뭐 할 말이 뭐가 있겠습니까? 6월달 보니까 운기가 너무 좋습니다. 한 달 동안 으쌰으쌰해서 모릅니다. 사람이 갑자기 한 달 동안 뭐 짧게 했는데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 그러는데 요 한 달이 아주 대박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니까 6월달 모두 응원합니다. 여기 63년생님들 특히 운기가 느껴지는데 여자분들도 좋지만 남자분들 올해 무슨 문서운, 예를 들어서 나이가 다 있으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내가 하는 거에 이름이 난다고 하시거든요. 아마 이런 게 좋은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좋은 63년생님들 좋으니까 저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명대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